왜 우리는 부자가 되지 못할까요? 흙수저로 태어나서, 대학을 잘 못 가서, 경제가 안 좋아서, 물론 영향이 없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심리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난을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돈에 대해 잘못 형성된 인간의 심리들을 큰 문제의식 없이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부자들은 그 심리들을 잘 파악하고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 노력하죠. 요즘 많은 사람들이 부수적으로 돈 벌 궁리를 많이 합니다. 기존 직장에서는 쉽게 월급을 올릴 수 없으니 무리하게 투잡 쓰리잡을 뛰거나 리스크를 감수하며 주식이나 코인에 투자하는 사람이 많이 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그렇게 두 배, 세 배 노동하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한다고 해도 애초에 여러분이 인간의 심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돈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왜 하필 인간의 심리일까요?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2008년에 미국발로 터진 금융위기가 있었습니다. 이 금융위기는 많은 사람에게 대출을 과도하게 풀어주는 것에서 시작이 되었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누구나 받을 수 있었던 대출 덕분에 부동산 시장에 극도로 거품이 끼기 시작했고, 결국 가득했던 주택시장의 거품이 터지면서 온 세계가 줄줄이 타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서도 알 수 있듯 처음부터 이 일을 키운 장본인은 금리가 아닌 바로 인간의 탐욕입니다. 이처럼 모든 경제 시스템은 결국 인간의 심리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바로 인간이 돈을 사용하는 직접적인 주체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달리 말하면 인간의 심리를 잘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이 망하지 않으면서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얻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과연 어떤 심리가 부자가 될 수 없는 잘못된 심리이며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인간의 심리를 통해 부의 비밀을 꿰뚫는 베스트셀러 돈의 심리학을 통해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 극복해야 할 인간의 3가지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째, 부자처럼 보이고 싶어한다. 대부분 백만장자가 되고 싶다고 할 때 그 실제 의미는 나는 100만 달러를 쓰고 싶어요 라는 뜻일 수도 있다. 그리고 그건 말 그대로 백만장자가 되는 것과는 정반대의 길이다. 사람들은 보이는 것에 너무 집착합니다. 그러다 보니 적지 않은 사람들이 돈이 조금이라도 모일 때마다 고급 자동차나 명품 시계, 명품백 등 흔히 부자처럼 흉내낼 수 있는 물건을 구매하죠. 그러고선 계속 돈이 없어 허덕이는 생활을 반복합니다. 부자가 되겠다는 꿈은 그대로지만 실제로는 부자가 되는 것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으면서요. 여러분이 만약 부자처럼 흉내낼 수 있는 것을 중심으로 소비를 한다면 부자처럼 보일 수는 있을지 몰라도 실제로는 평생 진짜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진짜 부자들은 겉으로 보이는 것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인터넷에 조금만 찾아봐도 알 수 있죠. 워런 버핏은 약 180조의 재산을 보유하였지만 오마하라는 중소도시에 있는 한 주택에서만 60년 넘게 살고 있는데 이 집은 현재 19억 원 정도 나가는 전형적인 미국 중산층의 주택입니다. 한남 더힐이 현재 약 140억 원 정도인 것을 생각한다면 세계 최고 갑부치고는 정말 검소한 집에 살고 있는 것이죠. 또한 마크 저커버그는 약 224조의 재산을 보유하고도 오랫동안 폭스바겐 골프를 자신의 자가용으로 사용해왔습니다. 약 15조의 재산을 보유한 삼성 이재용 회장님도 슈퍼카가 아닌 제네시스와 팰리세이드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런 워런 버핏의 집을 보고 마크 저커버그와 이재용 회장님의 차를 보고 이들이 부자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이처럼 진짜 부자들은 자신의 부를 자랑하기 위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명품을 소비하더라도 그저 그들의 필요에 의해서만 소비를 할 뿐입니다. 비싼 차나 명품백 등 겉으로 보이는 것으로 부를 과시하려는 건 오히려 실체가 없는 가짜 부자들인 경우가 많죠. 소비는 자신의 부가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증거에 불과할 뿐입니다. 여러분이 1억짜리 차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통장에서 1억 원이 빠졌거나 빚이 1억 원 늘어났다는 사실밖에 남지 않습니다. 진짜 부는 눈에 보이는 물건들의 총합이 아닌 눈에 보이는 물건으로 바꾸지 않은 금전적 자산입니다. 부자들이 부자 될 수 있었던 건 자신의 부를 과시하는 것에 돈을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부자처럼 느끼는 가장 빠른 방법은 근사한 것들에 많은 돈을 쓰는 것이다. 그러나 부자가 되는 길은 가진 돈을 쓰고 가지지 않은 돈을 쓰지 않는 것이다. 아주 간단하다. 부자가 되는 유일한 방법은 가진 돈을 쓰지 않는 것이다. 이는 부를 축적하는 유일한 길일 뿐 아니라 바로 부의 정의이다. 진짜 부자가 되기 위해선 소비 중심 부자인 리치가 아닌 자산 중심 부자인 wealthy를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물론 인생의 목표가 리치인 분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싶어하는 더 근본적인 이유는 겉은 화려하나 실상은 가난한 삶을 살고 싶어서가 아닌 돈이 주는 자유와 유연성을 가지고 싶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짜 부자들은 부자가 되기도 전에 부자처럼 보이려다 진짜 부자가 될 절호의 기회를 날립니다. 우리가 wealthy를 목표로 삼아야 하는 진짜 이유는 우리의 인생에 몇 번 오지 않는 절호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선택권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금전적 자산이 없으면 좋은 기회들을 잡을 수 있는 선택권조차 가질 수 없을 겁니다. 부는 나중에 무언가를 사기 위해 아직 사용하지 않은 선택권이다. 부의 진정한 가치는 언젠가 더 큰 부가 되어 지금보다 더 많은 것들을 살 수 있는 선택권과 유연성을 제공하는 데 있다. 사람들은 자유와 유연성을 원한다. 자유와 유연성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것은 아직 쓰지 않은 금융자산이다. 그러나 돈을 갖는 것은 돈을 쓰는 것이라는 생각이 너무 뿌리 깊게 박혀있는 나머지 실제로 자산부자가 되는데 필요한 제약이 어떤 것인지 보지 못한다. 세상에는 아주 평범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부자인 사람도 많고 부자처럼 보이지만 한 번만 실수하면 파산해버릴 벼랑 끝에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진짜 부자가 되고 싶고 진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 부자처럼 보이고 싶은 심리를 내려놓으세요. 둘째, 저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한다. 요즘 밖에 돌아다니다 보면 놀거리와 먹거리, 살거리가 너무 많습니다. 내가 버는 돈은 콩알만한데 돈 쓸 곳은 넘쳐 흐르죠. 거기에 SNS까지 더해져 내가 보는 모든 컨텐츠가 내 소비 욕구를 자극합니다. 그러다 보니 딱히 사치를 하지 않더라도 여행에, 맛집에, 옷에 자신이 번 돈을 모두 소비해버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인생 한 번뿐인데 아껴서 뭐하냐고 생각하며 말이죠. 그래서 그만큼 부족한 돈을 보충하기 위해 투잡 쓰리잡을 뜁니다. 그렇게 번 돈마저도 따로 모아두지 않고 주식이나 코인에 몰빵을 하며 한탕을 노리죠. 하지만 부를 쌓는 것은 소득이나 투자 수익률과 관계가 없으며 저축률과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부자 되려면 투자하기 전에 저축부터 충분히 해둬야 한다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흔히 부족하면 더 벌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은 중요한 두 가지 사실을 놓치고 있습니다. 첫째, 이 세상에서 자원은 언제나 한정적이라는 것이고, 둘째, 더 많은 자원을 찾아내는 일 자체가 불확실성에 기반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을 더욱 이해하기 쉽도록 석유를 빗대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70년대에는 세상에 석유가 동이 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당시 세계는 많은 양의 석유를 써야 했고 우리가 채굴하는 석유의 양이 따라갈 수 없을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다행히 아직까지 석유는 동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석유를 더 많이 찾아내고 채굴 기술이 발전한 이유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이유는 우리가 이전보다 더 에너지 효율이 좋은 자동차와 공장, 주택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가 에너지 자산을 키운 방법은 가진 에너지를 늘린 것이 아니라 필요 에너지를 줄인 것이었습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버는 것은 우리가 쉽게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하지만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충분히 컨트롤이 가능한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득을 늘리는 일보다 자신의 검소함을 늘리는 일이 자산을 키우는 것에 있어 훨씬 더 중요하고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불안, 벌어들인 것을 쓰고 난 후 남은 것이 축적된 것에 불과하다. 소득이 높지 않아도 부를 쌓을 수 있지만 저축률이 높지 않고서는 부를 쌓을 가능성이 전혀 없다. 이 사실을 고려하면 소득과 저축률 둘 중 어느 것이 더 중요한지는 명확하다. 소득이 올라도 충분한 저축을 쌓기 전까지는 겸손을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득이 올라가는 만큼 소비 규모도 함께 올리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차 사고 여행 가고 골프 치고 하면서요. 그래서 사실상 가장 빠르게 부자가 되는 방법은 더 적은 돈으로 만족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저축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은행에 있는 현금은 우리가 커리어를 바꾸고 싶을 때, 일찍 은퇴하고 싶을 때, 어떤 걱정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을 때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여지를 준다. 내 시간을 내 뜻대로 쓸 수 없으면 불운이 던지는 대로 무엇이든 수용하는 수밖에 없다. 그러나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유연성이 있다면 황금 같은 기회가 눈앞에 뚝 떨어질 때까지 기다릴 여유가 있다. 이게 바로 저축의 숨은 혜택이다. 저축은 우리에게 여유와 자신감을 줍니다. 기회와 선택권을 제공합니다. 선택권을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여러 상황에서 유연해질 수 있다는 말이며, 이 유연성은 요즘같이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그 자체로 엄청난 경쟁 우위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더 자유롭게 해주는 것은 더 높은 월급이 아닌 내 통장에 있는 돈일 것입니다. 당장 수중에 돈이 없다면 매번 상황에 휘둘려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할 수밖에 없고, 정말 좋은 투자 기회가 왔을 때도 남들 돈 버는 모습만 보며 그저 상대적 박탈감만을 느낄 수밖에 없을 테니까요. 저축의 필요성은 알겠는데 막상 저축이 습관이 되지 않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우선 한 달에 50만원씩 두 달 저축해서 100만원부터 만들어 보세요. 이것이 쉽다면 금액을 높여 한 달에 100만원씩 저축하며 1000만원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 1000만원을 모을 수 있는 사람은 1억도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의 자신감도 함께 늘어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요. 셋째, 대가를 지불하려 하지 않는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합니다. 자동차를 사기 위해 이자를 감수하면서도 할부금을 내고, 맛집에서 식사를 하기 위해 웨이팅 시간과 돈을 쓰고, 해외에서 휴가를 보내기 위해 항공비, 숙소비 등을 지불하는 것처럼요. 이처럼 이 세상 모든 것에는 가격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부자가 되는 것도 가격이 있죠. 부자가 되기 위한 가격이란 돈을 모으는 데 필요한 인내심과 절제, 많은 실패에서 오는 후회와 공포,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는 끈기입니다. 바로 시간과 노력과 돈을 함께 써가면서 얻어야 하는 것들이죠. 가난한 사람들이 쉽게 부자가 되지 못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익에는 당연하게 대가를 지불하려 하면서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는 이익에는 대가를 지불하려 하지 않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시간, 노력, 돈은 지불하지 않은 채 결과만 빨리 얻고 싶어하죠. 이런 차이는 특히 투자에서 극명히 드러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오늘 당장 주식이 떨어지면 불안해합니다. 그러다가 다시 조금만 올라도 손해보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죠. 큰 불이익을 경험하니 변동성 앞에서 오래 못 버티는 겁니다. 사서 가만히 들고 있어야 할 때에 팔아버리니 수익률이 좋을 리가 없습니다. 반면 부자는 애초에 그런 변동성을 더 큰 부를 위한 수수료로 인식합니다. 자신의 주식들이 떨어지는 것을 더 큰 수익률을 위해 지불해야 하는 합당한 대가라 생각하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오랫동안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가진 주식 중 하나가 오르면 미리 낸 수수료들을 다 상쇄시켜버리고도 남는 이익을 얻게 되죠. 이처럼 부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에 따른 가격을 기꺼이 지불합니다. 그것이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말이죠. 이것이 바로 부자의 마음가짐입니다. 반면 가난한 사람들은 당장 이익을 가져다 주지 않는 것에는 가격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가격을 손해라고만 생각합니다. 이것이 가난한 사람들의 마음가짐입니다. 이 세상에 손해보지 않는 투자는 없습니다. 쉽게 돈을 번 사람들이 쉽게 망하는 이유도 그 돈을 벌기 위한 실제 가격을 잘 모르기 때문에 다시 자신이 사용했던 쉬운 방법을 쓰려다가 망하는 것이죠. 우리는 더 이상 대가 없이 이익을 얻겠다는 마음가짐을 버려야 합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이익을 얻고자 하는 것은 도둑놈 심보입니다. 도둑놈 심보로는 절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공짜를 좋아하면 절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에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세요. 돈뿐만 아니라 시간, 공포, 의심, 불확실성, 후회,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내야 하는 비용입니다. 이것들은 벌금이 아니라 수수료일 뿐입니다. 이 대가를 지불할 마음이 없다면 절대 가난을 벗어날 수 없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하고 있는 착각이 있습니다. 바로 부자 이꼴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란 착각이죠. 그래서 우리는 부자가 되기 위해 무작정 돈을 더 버는 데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김승호 회장님이 이야기했듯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돈을 버는 능력 외에도 돈을 모으는 능력과 돈을 유지하는 능력, 그리고 돈을 잘 쓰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부자처럼 보이려 애쓰지 마세요. 진짜 부자들은 자신의 부를 자랑하기 위한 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소비 중심 부자인 리치가 아닌 자산 중심 부자인 wealthy를 목표로 삼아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우선 돈을 모으세요. 부자가 되는 유일한 길은 돈을 쓰지 않는 것입니다. 소득을 늘리는 일보다 저축을 늘리는 일에 우선적으로 집중하세요. 저축은 자신의 삶에 더 많은 기회와 선택권을 제공하는 가장 좋은 도구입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합당한 대가를 지불하세요. 이 세상 모든 것에는 가격이 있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이익을 얻겠다는 도둑놈 심보를 가지지 말고 시간, 공포, 의심, 후회 등과 같은 비용을 기꺼이 지불하세요. 특히 투자에서 불확실성은 벌금이 아니라 더 큰 부를 위한 수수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오늘은 금융계의 베스트셀러 돈의 심리학을 통해 우리를 부자가 되지 못하게 만드는 인간의 3가지 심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이 책은 돈이나 투자 외에도 우리의 일상에서 아주 큰 도움이 되는 20가지의 삶의 치트키를 담고 있는 지혜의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적인 경제 전문가에게 가슴에 새길 만한 금융 조언을 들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책을 정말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책이 여러분의 경제관뿐만 아니라 불확실한 여러분의 삶의 방향 또한 제대로 잡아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부자가 되지 못하도록 만드는 여러분의 심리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 어제보다 1%라도 나은 오늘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